안녕하십니까. 대전에 사는 유영배입니다. 펜벤다졸 복용 21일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펜벤다졸을 복용토록 하겠습니다. 펜벤다졸 1g, 비타민 E 400mg 2알, 800mg이죠. 커큐민하고 같이 복용 들어가겠습니다. 그리고 CBD 오일도 같이 복용 들어가겠습니다. 저는 이게 뭐 정량이라고 생각하고 정량만 복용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복용하고 있습니다. 뭐 지금까지 특별한 문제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생각 들면서 몸은 더욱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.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